아, 왜 자꾸 저런 말을 하나 몰라요. 아, 이제 삼 편입니다. 아, 아니, 하필 저희 동생이 막 이상한 말을 싹을 잘 내려요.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예, 계속 이어도록 하죠. 괴, 뇌력을, 여기 뇌력 보이시죠? 뇌력을 비비용한테 빨리빨리 하죠. 비비용 쓰러지시고 빨리빨리.
네. 제기드 세이버. 칠색조 주고. 아니네.
삼십이 남았죠? 백 데미지니까. 파이어 블래스트 얘한테 죽죠? 두 배가 되니까 데미지가.
모, 모래지요? 죽고.
타워 돌리기 지엑스.
깨물어 부수기.
누구한테 써요? 육십이 남았죠? 암석부. 아, 그냥 다 빨리네. 내가 왜 괜히 이상한 짓 했지?
모래지옥.
브리지오 누구요?
죽어요.
죽어요. 음, 이제 슬슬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클립스 선 지엑스브이 아니다. 이클립스 선 일 메테오 스탬페드를
금송음.
이제 여기부터 차례대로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내 리, 지풀.
드래곤 해머, 어, 드래곤 해머 티고라스 죽어주시고,
네. 모래지옥.
뇌력, 아이 힘 각이네요.
꼬리로 박치기.
깨물어 부수 아니다. 분노의 어퍼컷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십 더하기 구십이니까 백, 백팔십 데미지? 아니다. 그런 거 할 필요 없어. 그게 어차피 죽은 거니까.
엄동력, 엄동력, 염동력,
염동력. 예? 이제 백오십이 남았습니다. 에이치피. 다크, 다크 디스트로이. 기쁘게 가.
엄동력, 엄동력.
기쁘게 가. 파이어 블래스트.
송음.
누구한테? 이, 아, 진짜 혼란? 급송은 혼란으로 만들죠? 혼란이 잘 안 보이네. 혼란으로 만들고 리자몽한테 혼란으로 했어요. 그럼 일로 공격하지 말고 깨물어 부수기. 이 하나 남았어요. 하세요.
에너지풀.
그러고 이제 장렬하게 보내는 법 한번 보여드릴, 기쁘게 보내는 법 보여드릴 거예요. 잘 가라 이클립스 선.